오케이, 얘들아, 계속 가보자. What부터 간다. 한번 읽어보자. 여기 what은 선행사 자체에 포함하는, 다시 what은 선행사를 자체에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이므로 선행사가 따로 있지 않고 그 자체로서 the thing which의 뜻을 나타낸다. 이게 뭔 소리냐? What이라는 것은 얘들아 봐봐. 그 쌤이 우스갯소리로 퍽 때리면 뭐가 튀어나와? 우획 하면서 the things와 which가 튀어나와 얘들아. 알겠나? What은 여기 what이 있어. What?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있다고 해봐. What은 the thing which. 잠 봐봐. 오케이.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를 퍽 때리면, 퍽 때렸어. 그럼 뭐가 튀어나온다? 우획 하면서 the thing which라는 애가 튀어나온다. 알겠나? 다시 what을 퍽 때리면 뭐가 튀어나와? 우획 하면서 the thing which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알겠나? 즉 앞에는 바로 뭐였다? 선행사. 뒤에는 관계대명사. 알겠나? What을 딱 때리면 뭐가 튀어나와? 우획 하면서 the thing which가 튀어나온다. 알겠나? 그러니까 what 앞에는 명사가 없지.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지 얘들아. 알겠나? 봐봐. This is what James said. 이것이 제임스가 말한 것이다. What을 빡 때리면 뭐가 튀어나와? The thing which라고 우획하면서 얘네가 튀어나오는 애들. 알겠나? 너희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요 that is에서 분석해봐. 1번 that, 2번 is, 3번이 뭐야? What부터 said까지를 명사절 뾰족괄호로 처리해놔. 뾰족괄호가 뭐야 너희들? 명사절 쌤이 표시할 때 뾰족괄호로 치지. 명사절 표시할 때 뾰족괄호. 알겠나? 잠깐만 봐. That is what James said. 이러면 얘들아 바로 뾰족괄호 이렇게 어디서 뾰족괄호 닫아? 이렇게 얘들아. 됐나? 이 뒤에 거가 뭐다? 명사절이 아니라 명사절. 됐나? 3번 자리에 명사절을 쓰는 거지 얘들아. 이해가니? The what을 빡 때리면 뭐가 튀어나온다? 우획하면서 the thing which가 튀어나온다. 이해가니? 근데 재밌는 게 있어. 뭐가 재밌냐면은 이걸 때리고 나니까 1번이 that, 2번이 this, 그래서 3번이 thing이야. which부터 어떻게 해야 돼? 네모괄호에서 said에서 네모괄호 닫아줘야지 얘들아. 이게 뭔데? 이게 바로 더 이상 명사절이 아닌 뒤에가 형용사 절이 되는 거지. 됐나?
뒤에 이 밑에 문장 한번 봐봐. What I really want to be is a judge. 내가 정말 되고 싶은 거는 판사다. 봐보자. What I really want to be is a judge. 여기서 분석해보자. 1번이 어딨지? 1번이 what부터 어디까지? be까지가 바로 1번이지. 2번이 뭐다? Is. 3번이 뭐다? A judge. 됐나? 이게 무슨 절? 명사절이네. 됐나? 똑같이. 오케이. 하지만 the thing which로서 퍽 때리면 이게 바로 형용사절로서 변신하는 거지. 오케이. 프로젝트 7번 가보자. 1번. 괄호 안에 주어진 관계사를 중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I cannot believe what which Tom said. 나는 믿을 수 없는데 탐이 말한 것에 대해서 믿을 수 없어. 얘들아, what과 which의 차이가 뭐야? What과 which의 차이는 선행사의 유무라고 써놔. What이란 건 선행사가 없고 which라는 건 선행사가 있지. 명사, 앞에 명사의 존재를 살펴보면 돼, 둘 다. 알겠나? 간단하게 말해서 what, which 이렇게 쓰면 이 앞에 명사가 있나 빨리빨리 살펴봐. What은 명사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지. 하지만 여기는 명사 있다 그랬지, 얘들아. 이해가나? I cannot believe what which Tom said. 답 뭐야? 당연히 what이지. What 앞에 명사 없잖아. 명사 없잖아. Believe라는 동사만 있잖아. 알겠나? 2번. I gave Nick a watch. 나는 닉에게 watch를 주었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watch네. 앞에 명사 watch라는 선행사가 있네. 그러니까 which라고 가야 되겠지. 됐나? 3번. This is the one which we were looking for. 이것이 우리가 찾던 것이다. 얘네들 앞에 명사 있어 없어? 없네. 그러니까 뭐로 간다? What으로 간다. 밑에 거 쫙 풀어놔. 관계대명사의 생략, 관계대명사의 생략 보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은 생략 가능하다. 무슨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은 생략 가능하다. 됐나? 즉 반드시 모일 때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써야 알겠니? This is the boy whom I found at the hotel. 여기서 whom I found에서 목적어, found에 대한 목적어 없잖아. 1번 있네. found 2번 있네. 됐나? This is the building. 그러니까 여기서 whom 이 생략 가능하다 이 얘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This is the building. 이것이 빌딩이다. Which I built. 내가 지은. Built에 대한 목적어 없지. 여기 1번 I, 2번 built, 3번이 없잖아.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 가능하다. Everything that she told you is true.
She told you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told는 4형식 동사 써놔. 4형식이니까 뒤에 명사가 몇 개여야 돼? 두 개여야지. 여기 하나 이거 없잖아, 여기 얘들아. 알겠나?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2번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비동사가 있고 그 뒤에 분사가 올 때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다. 이게 뭔 소리냐? 원래 문장 봐봐. The girl who is standing over there is my sister. 이 문장에서 1, 2, 3번 찾아봐. 1번이 the girl, 2번이 is, 3번이 my sister. 됐나? Who부터 there까지는 형용사절 네모 괄호 쳐놔 여기다가. 여기 뭐가 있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여기 비동사가 있네 얘들아. 됐나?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비동사가 있고 그 뒤에 분사가 올 때, 즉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뭐라고 얘들아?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됐나? 이것도 The car which is parked here is my father's. 자동차. 그 자동차는 주차돼 있어 여기에. 이것은 이야 나의 아버지의 것이야. 됐나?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뭐가 된다고? 생략된다 라고 했지. Practice 8번 가보자. 다음 문장에서 생략돼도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단어에 괄호 표시하세요. Try this cake which I baked for now, just now. 여기 이 관계대명사는 무슨 관계대명사인지 생각해봐. 뒤에 문장 1번이 I, 2번이 have baked, 3번이 없지? 3번 없잖아. Just now는 떨거지지 얘들아. 알겠지? 3번 없으니까 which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여기다가 적어놓자. 그러니까 생략 가능. 2번 The girl whom I met yesterday was John's sister. I인데 어떤 아이? 내가 어저께 만났던 아이는 John의 sister였다. 즉 I met에 대한 목적어가 없으니까 whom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한 애들아. 됐나? 이거 다 분석까지 해놔야 된다 얘들아. 알겠지? 밑에 거 봐. My cousin who loves camping will join our trip. Cousin, 나의 사촌은 캠핑을 좋아하는 참여할 거야 우리의 trip에. 1번이 my cousin, 2번이 join, 3번이 our trip이지. Who부터 캠핑까지 형용사절. 됐나? 여기 who 생략할 수 있나 없나? 아까 있다 그랬나? 있나? 있어? 안 되지. 여기 비동사까지 있어야지. 여기 비동사 있어? 없잖아. 없으니까 생략 불가능이지 얘들아. Practice 8번도 쭉 풀어놔. 다음 문장의 빈칸에 관계대명사를 활용한 알맞은 말을 쓰세요.
I love the song 삐리리 played in 1917s. 즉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쓰면 되겠네. Which is 쓰면 되겠지, 얘들아. Is? 자, 한번 생각해보자. Is니 뭐니? Which were 쓰면 되겠지. 왜? 과거니까. 여기 played in 1970 1970년도에니까 과거 쓰면 되겠네, 얘들아. 여기 이것 때문에 여기 과거 동사 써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선행사가 songs니까 is 쓰면 지금 안 되는 거지, 얘들아. 됐나? 복수 써야지. Were 써야지. 밑에 거. The shoes 삐리리 washed clean look like a new one. 신발인데 어떤 신발? Which 그렇지. Were 써주면 돼, 얘들아. Washed, clean, looked니까 얘들아. 보였다. 여기서 과거인 걸 확인할 수 있을 테고 그러니까 were 써야지. 선행사가 여기 복수니까 얘들아. 알겠지? 4번 봐봐. I call those people. 나는 그 사람들을 불렀는데 삐리리 삐리리 waiting there for kid ticket. 그렇지. Who 여기다가 뭐라고 적어야 돼? People이니까 are 써도 되지 일단은. 알겠니? 하지만 여기 called라는 과거 동사를 보니까 여기다가 뭐라고 말해야 된다? 아, 그렇구나. Were 과거 동사 써야 되겠네, 얘들아. 알겠나? 밑에 거 쭉 풀어놓자. 그래. 계속적 용법 들어간다. 그래. 선행사에 대해 한번 읽어볼게. 부가적인 설명을 덧붙일 때 관계대명사 명 앞에 콤마를 쓰며 순차적으로 해석한다. I made a new friend who is from China. 나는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그리고 그 친구는 중국으로부터 왔다. 됐니? 오케이. 이건 어떻게 바꿀 수 있대? I met a new friend and she is from China. 그리고 그녀는 중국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참고하자. 알겠니? 계속적 용법이라는 것은 She is wearing a watch. 그녀는 watch를 차고 있습니다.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was a gift. 선물이다. From her mother. 그의 엄마로부터. She's wearing a watch. And it was a gift from her mother. 됐나? 요거 별표 3개. CF는 별표 3개 쳐놔. 계속적 용법으로 쓰인 관계대명사는 that으로 바꿀 수 없다. 요거 별표 3개야, 얘들아. That을 요건 계속적 용법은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얘들아. 알겠나? 됐지? 오케이. Practice 10. Kevin has uncle. He teaches English at a middle school.
가보자. Kevin has an uncle. 그리고 uncle과 he가 반복되네. 그러니까 콤마 who teach English 이렇게 가면 되겠지. 알겠나? 이건 뭐 어렵지 않지? 밑에 거 쭉 풀어놓자, 얘들아. 관계 부사. 관계 부사가 뭔가 살펴보자. 관계 부사는 앞에 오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절을 이끌어 접속사와 부사 역할을 동시에 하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어이, 참 말 되게 어렵네, 얘들아. 알겠나? 이게 뭔 소리냐면은 결국에는 봐볼게. 한번 그냥 읽어볼게. 장소에는 the place, house, town, city 이럴 땐 where를 써주고 시간일 때는 when을 써주고 이유일 때는 why를 써주고 방법일 때는 how를 써준다. 이게 뭔 소리냐? 조금 살펴보자. 간단하게 말해서 봐봐. This is the city. I met Jim in the city. 됐나? 여기서 봐보자, 얘들아. 뭐랑 뭐랑 반복이 되니? 그렇지. The city와 여기서 the city가 반복이 되네, 얘들아. 알겠나? 그래, 얘는 반복이 돼. 하지만 조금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게 있어. 뭐를 살펴봐야 되냐? 이 뒷문장에서 봐봐. 일명, 주어, 일명, 목적어, 랑 반복되나? 아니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in the city는 뭐라고 말을 하지? 괄호치고 떨거지라고 얘기하지더라. 알겠나? 그러니까 얘는 in까지를 데리고 가야 되더라. 알겠나? 알겠어? 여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를 같이 포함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라는 게 필요해. 아, 그래서 얘를 일단 뒤로 이렇게 붙여볼게. 그 다음에 얘를 앞으로 데려가야지, 얘들아. 앞으로 데려가지. 앞으로 한번 데려가 볼게. 여기다가 붙여볼게. In the city. 얘는 대신 쓸 수 있는 말이 바로 where 이라는 관계 부사다라고 말해. 얘가 뭐라고 얘들아? 관계 부사다. 왜 관계 부사라고 그래? 선생님은 부사를 뭐라고 그래? 관계 떨거지다 라고 말하지. 즉 where는 Where는 아까 지워진 것은 뭐였어? In the city인데 city가 뭐로 바꿀 수 있다? Which로 바꿀 수 있으니까 in which라는 것이야. 그래서 in which라고 써도 괜찮아, 얘들아. 알겠나? 그러니까 in 전치사를 포함하는 관계부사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알겠나? 조금 어렵나? 이 앞에가 장소이면 where, 시간이면 when, 방법이면 how, 이유면 why라고 쓸 수 있다는 것. 한번 가볼게. 하지만 포인트 CF 한번 읽어보자. The way, 이게 시험에 자주 나와. The way와 how는 함께 쓸 수 없으므로 둘 중에 하나는 생략해야 된다. That's the way I met Jim. That's the how I met Jim. 요거 쓴다 못 쓴다? 예, 못 쓴다는 거. 이게 포인트야. 이거 how 지우 별표 X. 요거 how X. 알겠나? The way와 how는 못 쓴다. 같이 복창 시작. The way와 how는 못 쓴다. 시작. The way와 how는 못 쓴다. 시작. The way와 how는 못 쓴다. Practice 11. December 24th is the sad day Hannah was born then. 뭐랑 뭐랑 반복되니? The day와 then이라는 부사가 반복되지. 그 당시라는 부사. 부사어구를 대신해주는 거. 그렇지. 관계부사. When 써주면 되겠네. 됐나? Do you know the reason she left so early for the reason? Reason과 뭐랑 반복되네? For the reason과 반복되네. 그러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why라고 쓸 수 있겠지. 알겠나? 3번. Seoul is the city I live there. The city와 there 부사가 반복되네. Seoul is the city 못 쓴다? 그렇지. Where I live 하면 되겠지, 얘들아. 이해가나? 5번으로 가봐. 4번 해 너희가. This is the way we use the chopstick in the way. The way와 in the way가 반복이 되네. 여기다 뭐라고 써? This is the way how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This is the way 만 쓰던가 This is how 만 쓰던가 이렇게 해야지, 얘들아. 됐나? This is how we use chopstick 이라고 적어라. 나머지 쭉 너희들이 하자. 관계부사에 주의해야 할 용법. 선행사의 생략. 주로 구어체에서 굳이 나타내지 않아도 모두가 알 수 있는 일반적인 명사가 관계부사의 선행사로 올 경우 생략할 수 있다. We never forget the day when we first met. 아, 즉, 이 주어 1번, 2번이 forget, 3번이 the day, when부터 끝까지는 형용사절이지. 여기서 the day 선행사를 생략할 수 있다. 그렇구나. This is the place where I was born. The place란 선행사를 생략할 수 있다. That's the reason 선행사를 생략할 수 있다. 알겠나?
관계 부사, 즉 여기선 얘들아 선행사를 생략했는데 여기서는 관계 부사까지 생략할 수 있다는 것. 주로 구어체에서 선행사 다음에 오는 관계부사를 생략할 수 있으며 선행사의 생략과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명사가 선행사를 올 때 생략한다. I remember the day. 여기는 day를 생략 안 했어, 얘들아. day를 썼네. When I graduate from high school. 됐나? 이때는 관계부사 when을 생략할 수 있네. Can you tell me the reason why he is upset? Why라는 관계부사를 생략했지. CF 읽어보자. 관계부사 where는 place, somewhere, anywhere, and everywhere, nowhere 이 선행사를 올 때만 생략할 수 있으며 특정한 장소가 선행사를 올 경우 생략할 수 없다. 알겠나? 다시 읽어봐. 즉 이렇게 일반적인 the place, somewhere, anywhere, everywhere, nowhere 이런 때만 생략할 수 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the states, 주 이런 때는 생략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라는 거야, 얘들아. 알겠나? 이게 시험 문제의 포인트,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Practice 12번. Tomorrow is the day when my friend will come. Tomorrow is the day my friend will come. Tomorrow is when my friend will come. 즉 여기서는 관계 부사를 생략해줬고 여기서는 선행사를 생략해줬지, 얘들아. 알겠나? This is the 어떻게 만들어? 2번 해봐. This is the place where I taught kids. 일단 선행사 아니면 관계부사 둘 중에 한 개 생략해라 이거지. 2번 This is the place I taught kids라고 해주면 되겠네. 저거 This is the place, the place. 알겠나? 밑에 거 This is BDD I taught kids. 그렇지. This is where I taught kids. 됐나? 요거 보자. I don't know the reason why she canceled the meeting. I don't know. 그렇지. Why. 선행사를 생략해줬네. 두 번째, I don't know the reason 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뭘 생략해줬어? 관계 부사를 생략해줬지, 여기. 밑에 거 해보자. 오케이. 아, 이거 수고했다. 여기서부터 이제 화이팅해서 중간 기말고사 대입 문제까지 싹 다 풀어놓자. 오케이, 수고했다.